응? 뭐 이제 무슨 촬영 한다고?
이거 입어.
이제 추워지는데 반팔을 입으라고?
아이, 그럼 동복 입어.
오. 뭐야? 여기 어디야?
오늘 석적고 촬영 있음.
석적고? 그럼 촬영 있으면 촬영 나 혼자 해?
오늘 누구 오기로 했는데?
저 가이드야?
어.
저기요, 가이드 씨.
네, 죄송합니다.
여긴 시골이에요? 왜 이렇게 뭐가 없어? 다 산이야? 아, 장난이고 가이드로 왔으니까 이제 학교에 대해서, 석적고에 대해서 뭐 한번 소개나 이런 걸 해주셔야 되지 않아요?
아, 그럼 제가 학교 소개시켜드릴게요.
야, 카메라! 카메라! 야, 날 찍어! 카메라 날 찍어! 날 따라와야지!
자, 갑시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자.
정말. 바로 학교 소개하는 거예요?
네, 갑시다.
뭐야, 학교 되게 좋네.
뭐 하세요?
그럼 학교를 소개해 주시러 왔는데 뭐 어떻게 학교의 자랑이나 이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희 학교가 한 동아리 한 5조 5개 되는데 그중에 한 1부만 보여드릴게요. 자, 갑시다. 여기 방송실이랑 밴드부 갑시다.
1분만요? 어디? 아, 밴드부. 뭐야, 노래 들리는데요?
아, 여긴 밴드부.
밴드부예요? 들어가도 되나?
뭐해?
여기 밴드부 혹시 부장이세요?
네, 제가 무슨.
15초?
네?
15초 드릴게요.
네?
15초 드릴 테니까 석적고 밴드부 소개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석적고 밴드부 이제 보컬을 맡고 있는 김정은.
드럼을 맡고 있는 김예입니다.
네, 저희.
밴드부실 되게 좋은데요? 녹음도 엄청 잘 되고. 어? 잠깐만. 이거 사복 아니에요?
아니, 이거 저희 학교 마인데요?
학교 마이 푸드 집어온다고?
네.
오, 이거 막 춥고 그러지 않아요?
아니, 따뜻한.
내가 입어야지.
여기는 3학년실이고 일로 쭉 가면 예술 교과실들이 있어요.
아, 모여있으니까 편하겠네.
피디님, 저 혹시 댄스부 부장 누군지 아세요? 부장님! 댄스 부장님!
네?
댄스 부장님이세요?
네.
15초.
예?
15초.
뭐가요?
15초 줄 테니까 광고해보세요. 시작!
아, 저는 마블러스 동아리 부장 박효리라고 합니다. 저희 마블러스는 학교 체육대회나 축제 등 다양한 행사 활동에 참여하고 있고 외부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동아리실이 새로 생겨가지고 여기서 연습을
아, 댄스부 좋네요. 어?
뭐예요?
네?
뭐예요?
아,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 안 돼요? 나 힘들었단 말이야.
애도 아니고 다리가 이제 계단으로 가요.
왜 늘 엘리베이터에 떡하니 있는데?
이씨!
우와, 여긴 텃밭도 있어요?
아, 여기는 4일치 동아리 애들이 가꾸는 텃밭이에요.
오, 우와. 그럼 저분은 지금 이게 텃밭 관리하시는 분인가?
어, 아닌데?
야, 니 뭐야? 아, 그러면 학교에 이런 텃밭을 가꾸는 동아리가 있다는 건가요?
예, 예, 예. 아, 예, 작년부터 존재했습니다.
아, 작년부터. 그럼 혹시 이 동아리에 뭐 이렇게 속해 있는 그런 분이신지?
아, 예, 제가 4.27 동아리 장입니다.
아, 부장님이시구나.
예, 그렇죠.
그럼 15초 드릴게요.
뭔 15초.
동아리 설명하는 시간 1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 4.27 동아리는 이제 직접 텃밭을 가꾸면서 이제 협동심과 이제 끈기를 끌어올릴 수 있고 이제 직접 농산물을 가져가면서 쾌감을 이룰 수 있는.
또 학교 왔으니까 이제 슬슬 출출한데 이제 급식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 그러면은 급식실 소개할 겸 밥 먹으러 갑시다.
석적고 급식 맛있어요?
먹어보고 놀라지나 마세요.
뭐야, 왜?
화장실 갔다 오니까 왜 그만 있어요.
화장실? 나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학생!
먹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아, 저 되게 젊으셔갖고 학생인 줄 알았습니다. 아, 선생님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
아, 난 밥 먹으러 가지.
아, 밥 드시러 가세요?
응.
아, 근데 제가 이게 딱 이렇게 학교 소개를 탐방하러 왔는데 같이 밥을 먹을 생각이 들었는데, 예.
응. 아, 친구가 없겠네. 내가 친구 해줄게, 밥 친구 해줄게, 먹으러 가자.
아, 정말입니까?
그래, 하모.
아, 영광 같이 가시죠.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예.
맛있게 먹자. 오늘 급식 먹어.
저는
자, 여기가 석적고 급식실이다.
오, 아, 정말요?
청결하죠?
아, 굉장히 깔끔한데요?
아, 먹자, 먹자, 먹자. 먹으러 가자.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가자.
아, 밥 굉장히 많은데요?
어, 어때, 어때?
아, 진짜 푸짐한데?
아, 진짜.
아, 그럼 밥 먹으면서 이제 간단히 인터뷰.
예.
예.
간단한 거. 오케이.
석적고의 선생님으로서 이제 우리 석적고의 좋은 점?
좋은 점?
네.
아, 여기 석적고는 근처에 뭐가 없어. 공기가 좋고, 물도 좋고, 산도 좋고, 선생님들도 다 좋고. 그 점이지.
뭐 학교 내부나 뭐 밖에 시설이나 뭐 다른 반 이런 학생
밥 먹자. 알겠습니다. 밥 먹는데 걔도 안 건드린다.
저기요, 저기요. 설마 나 빼고 밥 먹은 거 아니죠?
밥 다 먹었는데?
아, 배고픈데. 아, 자판기 가야겠다.
왜 뛰어가 또? 학교에 자판기가 있어요?
여기 원래 컵밥이랑 햄버거랑 만두가 있어야 했는데 애들 다 먹었네.
다 비웠는데? 과자라도 먹지?
돈.
왜?
아, 배고파. 다 먹고 왔잖아, 혼자.
누가? 알았어, 알았어, 돈 줄게. 이제 뭐 더 학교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 없나요?
아, 저희 학교 자랑인
기숙사 보여드릴게요.
아, 기숙사. 오. 그럼 기숙사 지금 바로 가면 됩니까? 왜? 왜? 또 왜?
배고파.
또 왜?
화장실 좀 갈 테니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어?
거기 있다.
야, 이제 그냥 가자. 일로 와봐.
가도 되나?
아, 저 좀 들어가봐. 일로 와봐. 기숙사라 했잖아. 들어가면 괜찮아. 그 뭐 괜찮을걸? 가보자.
안 되는데.
에이. 가자. 야, 지금쯤 아무도 없겠지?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여기 정독실 있다. 한번 볼까? 사람 있나?
마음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니, 괜찮을 건데. 야, 사람 괜찮겠지?
여기 외부 입출 금지인데요.
아, 근데 석적고 탐방을 왔는데 야, PD야. 우리 가이드 없다 그랬지?
네?
잘 됐다. 저 혹시 그러면 지금 기숙사 하시는 분이?
아, 저 바쁜 사람인데.
아이, 아니.
가시죠.
오.
여기는 미디어실이고 인강이나 학교 과제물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와. 여기서 뭐 보고 싶은 영상이나 이런 거 봐도 돼요?
안 되죠.
그럼 2층.
<laughs>
아, 그럼 여기가 방 있는 곳이군요.
여기는 세탁실이고 화장실, 휴게실,
세탁실, 화장실. 근데 왜 이렇게 귀찮아 보이시지? 아니요. 그럼 혹시 방 내부나 이런 건 볼 수 없나요? 기숙사인데.
방 내부를
아, 비었나? 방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 됐네. 여기로 들어갈까요?
뭐예요?
방 내부 한번 보고 싶다는데 보여주면 안 돼요?
그러면 공차에 치즈폰도 초코.
그러면 이 석적고 기숙사 계시는데 여기 방 내부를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럼 저희 석적고 기숙사는 원하는 사람끼리 인원 배정을 할 수 있고 침대가 4개 들어갈 만큼 넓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샤워실, 세면실, 화장실이 각각 분리되어 있어서 청결하고 편합니다.
저기요, 뭐 하세요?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우, 아우, 씨, 아직도 올라가네. 야, PD.
네?
우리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끝난 건 끝난데 가이드는
다음을 기약하자.
오늘 석적고 체험 어땠어?
아, 괜찮더라. 근데 뭐 돈이나 이런 건 안 주나? 그래도 체험했는데?
자, 오늘 1급.
뭐야, 석적고 입학서? 오, 바로 쓰면 되겠네. 펜이 없네?
Hello, how'd you do? I'm not broken, I'm just split in two. Hope you're fine and got time to do everything you said you would. Frames of the past and the memory of you just come running back. Pictures of sunny days with your smile in the park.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Try to be cool, even wear that shirt you wanted to. My friends think I'm lame. Since I met you, I am not the same. It was not meant to be a fairy tale with a happy end. Girl, you take care now. I hope we can be friends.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ello, how'd you do? I'm not broken, I'm just split in two. Hope you're fine and got time. I'm not broken, not broken, not broken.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저기요.
간다.
여기 순대국밥
간다. 시작. 안녕하세요. 카메오 출연해주실래요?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아, 뭐라고? 학교가 너무 좋지. 뭐라고? 약간 발레 배우신 거 보여주시죠?
비하인드
발레 배우셨다고 보여주세요. 발레? 네. 네, 그라고요?
일단 저희 석적고 기숙사는 원하는 사람들끼리 인원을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 됐다, 잘 됐다. 다 아까 내고 보고 싶다고 했죠?
네.
그러면 여기서
뭐예요? 야, 너무 땡겼다.